두 번째 레슨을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레슨에서는 우리가 유아이킷이 무엇인지, 스토리보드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리고 유아이 component들을 스토리보드에 올리는 연습을 해봤죠. 그리고 나서 사용자에게 값을 입력받을 슬라이더와 버튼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반 프로그래밍에 대한 개념도 살짝 알아봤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리셋 버튼을 스스로 화면에 올려보고 동작을 연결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요번 레슨까지 마친 내용은 슬라이더를 놓아주고 힛 버튼을 눌렀을 때 슬라이더의 현재 값을 알아오는 것까지 해봤죠. 그리고 슬라이더가 움직일 때마다 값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가져오는 방법도 알아봤고요. 그리고 리셋 버튼을 추가하는 작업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다음 레슨부터는 다음 to-do list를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